누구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여보세요?
시청자예요. 시청자입니다. 시청자.
시청자라고요?
네네.
네, 근데 왜 보이스톡을?
아, 뭐 연락처를 모르니까 보, 보시더겠죠.
저랑, 저랑 연락, 저랑, 저의, 제 연락처요?
네네.
왜 제 연, 아니, 그니까, 예, 어, 어, 예? 제, 제 연락처는 다 모르죠, 당연히요. 시청자들.
네.
네.
아니, 연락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연락했습니다. 뭐, 잘못했습니까?
아, 저랑 연락, 아, 쟤랑 목, 목소리 전화 통화를 한번 해보고 싶으셔서 보이스톡을 거, 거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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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목소리가 아주 높네요. 어떻게.
그러니까 중간중간 말 자르지 말고요.
왕언니.
나, 저보다 오빠이신 것 같은데, 너무 통화, 버, 저거, 알았고요.
네네. 네네. 어떻게, 목소, 목소리로 파악했습니까? 어떻게, 뭐, 오빠이신 것 같은데.
제 머, 제 말소리를 좀 자르지 말고요. 왜 니 말만 하세요, 어르신.
네. 말씀하세요.
네, 어떤 이유로 이렇게 보이스톡을 하셨습니까?
아우, 또 또 정중하게 또, 아, 목소리를 듣고 싶어가지고.
아, 목소리를 듣고 싶으셔가지고 보이스톡을 하셨다?
음. 네네. 안 됩니까?
오, 아우, 아니에요.
그러면은?
Talking about 즐겨보아요.
터키.
그럼요.
아, 지금 방, 방송으로 지금 송출되는 겁니까, 지금?
Talking about 대한민국은 아우, 어, of course 그대의 약간 조금 오빠가 말하는 거 어, 송출 뒤집어지게 되고 있어요.
목소리가. 네네. 예. 아, 이게 송출되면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까?
아우, 아니에요. 부끄러워하지 말아요. 무슨 뭐.
아니에요.
아우, 그럼요.
아, 지금 자, 자판이 지금 좀 이상하게 올라, 올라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근데 닉네임이 누구예요?
<clears throat> 네?
닉네임.
아, 바리스타 지금, 아니, 커피 그 쇼.
아, 오빠가 바리스타라고 말하고 했던 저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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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a moment.
음,
아, 마실래 오빠요?
아, 네.
아우, 반가워요. 실례지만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나이, 나이. How old are you?
아, 발음을 좀 정확하게 해야지 알아듣지.
알, 알았어요.
네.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Okay, of course me.
아,
몇 살이시냐고요?
어, 포티, 포티원.
이십일.
네네.
이십일이죠.
포티원.
뽀니원이 무슨 뽀니원이에요? 뽀민이야?
아니, 포티원, 포티원. 아, 진짜. 영어도, 영어도 못하면서 왜 영어를 해, 지금.
이십일. 아우, 시끄러워. 이렇게 말대꾸해요. 또박또박. 오빠는.
알았어요. 미안해, 미안해요, 진짜.
근데 왜 나보러 바리스타라는 거예요?
예?
왜 나보러 바리스타? 응.
아니, 아니, 방송해가지고 지금 성과, 성과가 있어요, 지금.
그럼요.
아, 성과 있어요. 아, 몰랐네요.
그럼요. 오빠 같은 사람이 오빠 같은 사람이 아이템을 안 쏘니까 성과가 없어 보이는 거지.
아, 그러면은, 예.
남들은 다 아이템을 쏘는데.
아, 나 지켜봤는데, 아니, 방송 지켜봤는데 성과가 없어가지고 나는 그렇게 하라고 했지.
어, no problem. 어떻게 하루하루를 매일매일 잘 벌 수가 있어요, 비제이들이. 잘 버는 날도 있고, 못 버는 날도 있고, 대박 터지는 날도 있고, 장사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아, 내, 그- 아, 아, 오늘 나 하루만 봐, 봐서 그렇지.
아우, 그럼요.
아, 또, 어제는, 음, 자주 봐야 되겠네, 그러면.
음. 어, 자주 안 보니까 그렇잖아요, 영감님.
음, 미안해요.
어, 결혼하셨어요?
미안해요.
결혼하셨냐고요?
예?
결혼.
아니, 그 신상을 왜 캐고 그럽니까? 어?
아우, 모르죠. 내가 어떻게 알아요.
결혼하는, 했는지 안 했는지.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어서 사랑 고백 러브레터라도 카톡에다가 뒤집어지게 쓸지.
본인이 저한테 쓴다는 겁니까?
그럼요. Thank you, alright?
아, my God. <clears throat> 아니, 자판이 지금 어떻게 올라와 있습니까, 지금?
자판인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자판이죠?
음, 아침마당 보는 기분이네요. 아우, 난 옛날에, 아, 뭐 어쩌고저쩌고.
아, 그래요.
내가 욕은 안 올라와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 안 올라와요. 여기 올라올 텐데, 지금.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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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방송을 지금 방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음, 음, 음.
어?
욕 안 올라와요.
왕언니 방송을 지금 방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상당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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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네네.
근데요, 죄송한데요. 그, 원래 여기 보신 지 오래되셨어요?
예.
저 말고 다른 분들.
아니요, 아니요, 띄엄띄엄 봤죠.
아, 저 말고 다른 분들도?
예, 그렇죠.
아, 근데 왜 팬가입은 안 해줘요, 오빠?
어, 했을 텐데?
어머, 뭔 소리야. 이런 개, 개벽다구 같은 소리는. 오빠 건빵이에요, 흰글씨.
아, 그래요.
팬가입 몇 개로 해줄 거예요?
아, 예?
팬가입을 몇 개로 해줄 거예요?
몇 개, 몇 개요, 몇 개?
어, 저희는 기본 어택션으로다가, 음, 백 개인데, 오빠는 특별하게 보이스톡을 하셨고, 뭐를 하니까 할인 행사 해드릴게요.
예, 예.
한 구두? 오백 개 정도?
오백 개.
어.
아니, 할인, 할인했는데 어떻게 뻥튀기, 뭐, 뻥뻥, 뻥, 뻥튀기 돼요, 어떻게.
어, 저희만의 방송의 룰이에요, 오빠.
응? 아, 진짜, 아니, 방송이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되죠, 어떻게. 응?
아, 오빠 왜 이렇게 진지를 빨아요?
응?
방송은 방방으로 봐야지.
진짜, 아니, 방송이 뭐 이런 겁니까? 나 방송 몰라가지고.
장난치는 거잖아요, 오빠한테.
<clears throat> 아, 덩친다고?
왜냐면은 오빠는 말하는 사람이 비지, 비제이가 아니니까 긴장할 수가 있잖아요.
아, 그러지 마, 좀.
그래서 제가 릴렉스하게 풀어드리는 거잖아요.
음. 아, 역시 방송인은 다르구나. 아, 역시 내, 살짝 내가 긴장을 했는데, 그, 역시 왕언니가 역시 그 방송이 프로 방송인이라서 역시 긴장을 긴장이 살짝 안 되네.
그럼요. Of course. 아우, 긴장하지 마라. 애 순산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음.
아, 그럼요.
<clears throat> 네네, 역시,
오빠가 무슨 뭐, 무슨 뭐, 포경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순분산부인과에서 애를 낳는 것도 아닌데, 무슨 긴장을 하고 그래요, 오빠.
음, 역시, 음, 역시 이제 그 뭐, 커피 장사는 안 안 해도 되겠고, 물 장사는 안 해도 되겠고, 계속 방송, 방, 계속 방송을 하, 에?
음, 음. 어, 그럼 무슨 장사를 할까요? 직업 추천 좀 하고 싶, 해보세요. 직업 추천.
아, 계속 방송하시라고. 음,
음, 음, 자, 가, 계속 그냥, 그냥 주발이 털어요?
음, 네네, 네네. 방송 아니면, 내가, 내가 볼 때는 방송 아니면은, 그, 바리스타인데, 응?
아, 음, 음.
네, 바리, 바리스타는 뭐, 안 하고 싶다고 하니까, 방송 계속 쭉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 옷가게 사장님.
옷가게? 아, 옷, 옷, 그것도 좋지.
응. 아, 그것도 좋아요. 오빠가 투자할래요?
응?
오빠가 투자할래요?
아, 투자하면은 뭐, 어떻게, 마진을 어떻게 해?
아니, 오빠가 투자하고 난 직원으로 쓰고 월급 받아 먹는 거죠.
그럼, 그럼 아니, 그, 뭐, 팔아먹, 먹어야지, 그거를, 그거를 투자를 하지.
그럼 내가 열심히 파는 거죠, 오빠.
음, 어떻게 자신 있어요, 어떻게?
어, 그럼요, 오빠. 내가 또 옷에 대해서는 조금 또 잘 팔아줄 수 있어요, 오빠.
어, 어,
만 원에 떼어가지고 한 오만 원 해가지고 어, 그 딱 단기간에 빼먹고 우리는 또 음, 아이 말이 그렇다는 거잖아요, 오빠.
어. 아, 그, 그, 그거는 너무하지. 아,
음, 어때요?
음, 음, 좋네요.
투자해볼래요?
예?
투자해보실래요?
예, 얼, 얼마나 지금 처음에 시작, 시작을 어떻게 할까요?
어, 죄송하지만 오, 오빠의 직업이 통신업이세요?
얼마나, 네네,
서비스업이세요? 아니면은 뭐 앉, 앉아서 뭐 일하시는 거세요?
네네. 앉아서 일하죠.
아, 회사원이시구나.
편안하게 일을 해야지. 편안하게 일을 해야지.
어, 그렇구나.
<clears throat>
그러면 투자를 덜도 말고 덜도 말고, 음, 음, 계산기 한번 그냥 제 에듀케이션으로 간단하게 그냥 한번 두드려 볼게요.
네네. 음, 음,
어, 기본적으로 더 권리금에다가, 음, 뭐에다가, 뭐 돌아가고, 뭐, 물건 띄우는 거 돌아가고.
음, 음. 아, 지금 시청자들이 다 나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괜찮아요. 지들이 나가든지 말든지 다시 돌아올 거예요.
어, 상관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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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음,
괜찮아요. 투자가 들어온다는데 뭐, 계산기부터 두들겨 봐야 되는 거지. 무슨 시끄러워요.
음.
음, 네. 음. 덜 말고 오빠 십억만 투자하세요.
<laughs> 아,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응? 초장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아, 오빠, 여윳돈이라는 게 갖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십억, 십억이라고 그러면은.
처음에 옷 장사는 여윳돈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야 뒤집어지게 무언가를 조금 마이너스가 나도 땜빵쇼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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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덜도 말고 한 오억?
아니, 뭐, 억은 너무 세고,
오빠, 저는요, 개인적으로, 어, 어, 일억 정도 좋다, 오빠.
일억 정도, 일억 정도, 일억 정도만, 어떻게,
나는, 어, 옷장, 음, 나는 여러분들, 어, 저는 오빠, 옷장 사긴 옷장사인데 약간 성인용품샵 하고 싶어요.
음, 일억 정도 하면은 어떻게, 음, 음, 음. 그건 무슨 말이야?
성인용품샵.
옷 장사는 옷 장사인데 성인용품 샵이면 뭐 옷하고 같이 판다는 건가?
아, 그럼요.
<clears throat>
약간 조금 무언가를 즐길 수 있고 무언가의 뭐 코스프레 복장 같은 거나 이런 거
음, 음,
음, 하고 싶어요.
음, 하고 싶은데 그게 잘 팔릴까?
아, 팔려요, 오빠.
아, 코스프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니, 코스프레가 아니고, 그, 그, 뭐, 그거 아닌가, 그거? 그, 그, 뭐지, 이거?
뭐야?
코스프레가 아니고, 그, 있잖아, 그, 그,
알았고요. 오빠 투자할 거예요, 말 거예요?
아, 투자를 해야지.
그러면 오빠 팬가입부터 기본적으로 해주세요. 한, 한 백 개 정도로만?
백 개 하면 어떻게, 아, 일단 백 개를 하고, 음,
아, 그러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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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더 진하게 대화를 할 수가 있죠.
진하게, 아, 진하게, 아,
응, 우선적으로 신뢰를 줘야지. 백 개. 백 개면은, 어, 만 원.
음,
그것도 어려워요?
아, 아, 가능하죠.
어, 그럼 오빠, 당장 그럼 꽂고요.
음,
지금 당장 빨리 팬가입 해주세요.
음. 네, 네,
네네, 사랑해요.
네.
I love you.